자, 안녕하세요. 포크맨. 자, 오늘은 석축이 무너진 곳, 아, 재시공 견적 보러 갑니다. 아, 오늘 갈 현장은, 음, 땅 주인이 견적 봐달라는 건 아니고요. 아, 경매 물건이 나왔는데 경매를, 아, 보기 직전에 견적이 얼마나 나오나, 아, 보고서 이렇게 마음에 드셨나 봐요. 그래서, 어, 집 전체 가격은 제가 봤을 때는 땅값, 뭐 집값 하면은, 아, 가치로는 사억에서 한 육억 정도 가치가 있어요. 가치가 있는데 일억 이천에 나왔어요. 지금 저 보이시죠? 지금 포장 싸놓은 저 이 층 집인데, 아, 동네, 동네 아저씨들 얘기로는 아, 이 집이 회장님 댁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망했어요. 망해가지고 집을 뭐 회장님 댁이다 보니까 집을 진짜 잘 졌는데, 아, 문제는 제가 요 주변에 갔을 때 지금 덤불 때문에 보이진 않는데, 아, 밑에는 조경석으로 싸져 있어요. 조경석에서는 풀이 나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진 않는데 조경석 위에다가 면석을 다시 쌌어요. 그런데 아, 위에 풀 때문에 가까이는 못 가봤지만 문제는, 어, 최초, 아, 밑에 바짝, 아, 이런 식으로, 어, 저 돌도 잘 쌌더라고. 잘 쌌어요. 진짜 면도 잘 나오고 안에 골재 다 집어넣고 잘 쌌는데 바닥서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공사를 하셨으면은, 아, 무너지지 않았을 텐데, 아, 생각해보세요. 조경석이 무슨 뭐 견딘다고 조경석 위에다가 그냥 이거는 뭐 이건 설계 문제지 이거는 아, 돌은 잘 쌌어요. 그런데 이거를 돌 싸시는, 음, 아무래도 동네 분이 쌌겠죠. 동네 분이 이걸 얘기 좀 해줬으면은 이거 기본 아닌가요? 아, 이걸 이렇게 싸면 위험하십니다. 그리고 조경석 위에서 뭐, 어, 한 이, 삼 미터 뒤로 들어가서, 아, 기초 콘크리트를 제대로 싸고 했으면 괜찮았을 걸. 아, 이건 아쉬운 점이죠. 아, 설계 우리가 또 장비를 한 이, 삼십 년 하다 보면 무너진 데를 많이 보잖아요. 가 보면 원인이 다 똑같아요. 아, 한 사람이 그냥 처음부터 기초부터 공사를 했으면은 에프엠대로 공사했으면 괜찮은데 위에 돌은 에프엠대로인데 밑에 기초가 조경석이라서 무너졌다. 이걸로 판단하고, 아, 견적은 딱, 딱 이걸 이 돌 자체를 다 쓰는 조건으로 이천만 원 정도. 아, 그리고 안에다 콘크리트 좀 집어넣고 좀 찰싹기라 그러죠. 튼튼하게 쌀 거면은 한 삼천만 원 정도. 그래서, 아, 이천에서 삼천이면 충분하다. 요렇게 견적을 내드렸더니만, 어, 사모님이 어우 대만족. 근데 주변에 견적을 뽑았는데도 사천, 오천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, 아, 유튜브에서, 어, 제 <laughs> 영상을 보고서 이렇게, 아, 견적 의뢰가 들어와서 사진만 봤을 때는 제가 한 이천 정도 가능하다. 아, 현장에 와봤을 때는 한 이천에서 사, 삼천 정도 가능하다. 이렇게 견적을 내드렸는데, 아, 동네에서 봤대. 동네 이제 장비하시는 분들한테 봤는데 여기 사천에서 오천을 말씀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뭐지? 사천에서 오천이면 와, 이 대박, 땅을 더 사고 말지. 저거는, 아, 저걸, 아, 이 동네 시골은 땅값이 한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정도 가거든요. 아, 그리고 지금 대지 면적하고 옆에 농터, 아, 육백 평에 지금 이 전체 땅이 육백 평에, 육백 평에 이 층 집을 잘 지어놨어요. 이게 지금, 아, 경매가가 아, 한 세네 번 유찰돼 가지고 세 번인가 유찰돼 가지고 일억 이천에 나온 거예요. 일억 이천. 아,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딱 봤을 때도 이거 공사비 한 이, 삼천에다. 그러면 일억 이천이면은 아, 그냥 한 삼천 투자해가지고 일억 오천에 이 넓은 땅덩어리, 땅값만 해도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터를 닦아놓으면 땅값이 한, 어, 시골 땅이 아무리 이, 삼십만 원에도 터를 닦아놓은 땅은 오십만 원 정도 가거든요. 땅값만 해도 삼억인데, 어, 이거, 이건 장난 아닌데 제가 갖고 싶은데요, 이거? <laughs> 땅값만 해도 삼억이야. 근데 저렇게 집을 회장님 댁이라 그래가지고, 아, 잘 지었어요, 집을. 절대적으로 또 이 철조망도 이렇게, 아, 아무튼간에 이 집만 지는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집만 지는데 이억이 넘게 들어가요. 아, 그러면 지금, 아, 일억 이천에 이거 공사비 삼천에 일억 오천에. 근데 문제는, 음, 동네 소문에는, 아, 동네 아줌마들한테 이렇게 대충 물어봤는데, 아, 여기가 또 임대자가 있다 그러네. 임대자가 있는데 그 임대자를, 아, 경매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이게, 아, 대항력이 있냐 없냐 따라서 <laughs> 이게 그 조건이 있거든요. 그럼 만약에 이거를 제가 공개는 못 해드려요. 지금, 아, 여기 또 의뢰하신 분들도 제 유튜브 구독자다 보니까 또 어느 지역에 공개하다 보면 또 다 가셔가지고 경매 볼까 걱정돼서, 아, 아무튼 그, 그러면 아무래도 경쟁자가 높아나겠죠. 높아지겠죠. 아무튼 간에 제가 봤을 때는, 음, 그래서 이 임대자가 예를 들어서 임대자가, 아, 그게 대항력이 있다. 그럼 임대, 어, 임대를 만약에 시골, 시골집 뭐 이, 이런, 어, 집을 임대할 때는 보통 한 오천에서 일억 정도면 임대가 가능하거든요. 투자하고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만 예를 들어서 뭐 시골집에도 오천이다 그러면은 딱 이억에 이 정도, 아, 이 정도 대지 면적에 육백 평에 이 층 집 이렇게 잘 지은 이 층 집, 조경도 잘 돼 있고요. 이런 집을 산다? 아, 누가 봐도 이거는, 어, 경기도권에 있으면 십억짜리 집인데, 아, 이억에 구매할 수 있다? 아, 제가 봤을 때는 진짜, 아, 마음에 드는 집이에요. 어, 이, 이분도 이제 이 동네 분들이라든가 이 주변 분들이 가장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, 제가 물어봤죠. 아니, 이거 이 정도면 충분한데 이억 정도 투자해가지고, 어, 이 정도면 그냥, 어, 임대비 주더라도 충분한데 왜 이래 다들 이렇게 고민하시냐 이래 물어봤더니, 아, 제일 고민하는 게 지금 석축공사가 무너지면서 집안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, 집안의 크랙이라든가, 아, 집안이 무너지지 않을까, 이런 고민들을 다 한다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오늘, 오늘 전체적으로 주변을 다 봤는데 생땅이에요, 생땅. 이 주변이 생땅이고 그 석축공사 한 대만 무너졌거든요. 그 석축공사 한 대하고 집, 집 올라 있는 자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, 어, 석축공사를 안 해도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. 근데 석축공사까지 하면 대박이겠죠. 그리고 또 에프엠대로 거기다 콘크리트 집어넣어가지고 제대로 구-, 기초부터 제대로 하면은 한 삼천만 원이면 충분하거든요. 그렇게 공사를 했을 때 이 집의 가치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억, 오억, 육억 정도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지금은 어, 대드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 일억 이천에 나왔다면은 아, 모든 분들이 대들 것 같아. 모든 분들이 대들어서 아, 이 집을 아, 아무리 못해도 이억 이하로는 사긴 좀 어렵지 않나. 그래서 이억에 떨어졌을 때 경매를 안 받던 이유는 임대자도 있고 그다음에 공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불안해서 아, 경매 낙찰이 안 됐는데 이제는 아, 거의 이억 가까이 낙찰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아, 경매를 보기 직전에 무서워가지고 저한테 이제 아, 의뢰가 들어왔는데 아, 의뢰자도 아, 이 정도면 충분히 자기가 경매를 봐서 아, 사장님한테 공사를 꼭 맡기겠습니다 딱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잘 되기를 좀 기대하면서 아, 잘 되면 제가 또 어, 영상으로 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. 자, 오늘 영상은 매 물건 아, 견적 보러 왔다. 견적 상태는 아, 이천에서 삼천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, 그 다음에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도 막 경매 보고 싶지만 그래도 고객의 아, 그래도 이거 정보를 이용해서 제가 경매 보는 건 마음, 음, 조금 아니다 싶어서 아, 저는 포기하는 걸로 <laughs> 아무튼 아, 그렇게 하고 넘어갈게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. 감사합니다.